그냥, 그냥, 뭐든 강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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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강지 또 찾아왔습니다.
돼지. 네.
돼지씨, 오늘은 드디어 시제 끝판왕.
네.
무슨 시제?
완료, 시제.
맞습니다. 이 완료 시제는 문장 안에서 시간이 한 시점, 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이전부터 연결돼서 말하는 시간까지 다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 숙제를 했다. 현재예요, 과거예요, 미래예요?
과거.
과거지요.
네.
난 숙제를 한다.
현재.
현재예요, 과거예요, 미래예요?
현재.
현재예요.
네.
그렇게 시간이 과거와 현재 다른 시점에 있죠.
네.
숙제를 했다, 숙제를 한다. 그죠?
네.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연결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나는 숙제를 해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과거의 얘기부터 지금 현재도 해서 끝났거나 하고 있거나, 그죠?
네.
그런 정보가 담겨 있죠. 그게 완료 시제의 핵심입니다.
네.
어려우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강지가 쉽게 잡아드릴게요.
네.
보세요.
네.
우리 시제를 이미 단순 시제를 공부해왔었죠?
네.
단순 시제는 뭘 가리켜요? 과거, 현재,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 딱 그 시점에서 뭐를 한다, 했다, 할 것이다 이렇게 가리킵니다.
미래.
그러니까 그 말하고 있는 시점에 대한 정보만 있고 그 과거에 뭐 했는지 미래에 뭐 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 그게 단순 시제입니다. 그럼 여기에 제가 예문을 쫙 적어봤는데요. 돼지는 공부한다. Piggy studies English. 돼지는 공부한다 가 되겠죠. 현재 돼지는 공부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과거는 Piggy studied English 하면 과거에 어느 때 돼지씨가 공부를 했다, 영어 공부를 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Piggy will study English. 그러면 미래의 어느 때 돼지는 영어를 공부할 거예요. 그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제가 이번엔 진행형으로 한번 싹 고쳐봤어요.
네.
한번 볼게요. 진행 시제는 뭐가 진행 시제예요? 동사구가 어떻게 변하는 게 진행 시제라고 했어요? 동사구가 비동사의 동사 ing로 바뀌는 게 진행 시제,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중인으로 해석된다고 했습니다.
I에서 I.
그럼 이게 study, 원래 형태는 study였겠죠?
네.
응. 이 study라는 단어가 studying이 될 거고 이 앞에 주어에 맞는 비동사를 찾아서 쓰면 될 겁니다. 그래서 Piggy is studying English. 그럼 무슨 뜻이에요? Piggy는, 돼지는 영어를 공부하는 중입니다.
는 중이다.
그러면 이 단순 시제와 진행 시제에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 단순 시제 같은 경우에는 평소, 요즘 공부한다의 뜻이 더 가까울 거예요. 그래서 피기는 영어를 공부한다. 그죠?
네.
말로 들어도 요즘, 평소, 원래, 보통 이런 말이 붙겠죠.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진행 시제를 쓴다 그러면 지금 현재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기 때문에 이 하고 있는 이 중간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시간 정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네.
그래서 피기는 영어를 공부하는 중이다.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과거도 마찬가지로 피기는 영어를 공부하는 중이었다.
음,
그 과거 시제이긴 한데 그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공부하는 그 중간에 얘기하는 거죠. 그것도 피기는 영어를 공부하는 중일 것이다. 내일 오후 3시. 좀 더 구체적인 시간 부서도 더 잘 어울리고 구체적인 시간에 대한 정보가 주어지는 게 진행 시제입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
음,
내 뜻을 더 포함하게 되죠. 그러면 이 완료시제, 완료시제는 어떻게 다르냐? 현재, 여기가 현재야.
음,
현재입니다. 현재 이 시점에서 뭐가 된 거예요? 완료.
음,
사실 이 시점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치만 어떤 정보를 주냐? 그 이전, 현재에 대한 정보만 줬으면 그냥 단순 현재 시제겠죠. 그리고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했으면 현재 진행 시제겠죠. 그게 아니고 현재 이 시점에서 얘기하고 있지만 그 이전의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음.
그것도 더 헷갈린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하나 예문을 드릴게요. 이거 영어로 하지 말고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이해해보세요. 강쥐는 외국에서 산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느 시제의 정보를 갖고 있나요?
과거?
과거도 갖고 있고 산 적이 있고.
현재.
그러면 지금에서 지금 현재 얘기를 하죠.
음. 네.
근데 과거 시점의 정보도 갖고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이 완료 시제를 가지고 말하는 시점, 말하고자 하는 시점에서 그 이전의 정보를 더 담아서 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말 중에서 되게 유명한 노래 제목이 있어요. She's gone 이라는 뜻이 있어요.
음.
제 1번 애창곡 아니겠습니까? <laughs> She's gone, she's gone.
In the 시가
무슨 뜻이에요? 그녀는 가버렸다.
썼다. 다. 썼다.
가버렸다. 떠났다.
아,
그녀가 떠났다. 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녀가 떠났어. 그러면 지금도 떠나 있는 상태. 그죠?
음.
떠난 거는 언제 떠났어요? 지금 떠나요?
아니요.
아니죠.
예전부터?
예전에 언젠지 모르겠지만 떠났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떠나 있는 상태를 다 이야기해 줍니다. 그쵸? 그게 완료 시제예요. 네. 그러면 우리 이 현재 완료는 기준이 언제라고 했어요? 어느 때를 가리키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현재.
현재를 가리키고 얘기하는데 어떤 정보를 담아서? 그 이전의 정보를 다 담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 현재 완료라는 건 이전부터, 그러니까 과거가 되겠죠? 현재보다 더 뒤에가 있으니까, 이전이니까요. 과거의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뭔가를 해왔다. 돼지씨가 영어 공부를 해왔다. 그죠? 강지는 외국에 나가본 적이 있다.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촬영을 했다. 그죠?
음.
이렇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 뭐냐? 그 이전, 대과거, 말하려고 하는 요 과거의 그 전부터, 그 이전부터 대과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뭐뭐를 해왔었다. 뭐뭐를 한 적이 있었다. 뭐뭐를 했었다. 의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래 완료는요? 이 말하려고 하는 미래 2년 후에는 돼지씨는 영어 공부를 계속 해 갈 것이다.
해, 해.
해올 것이다. 그죠? 그리고 10년 후에는 돼지와 강쥐는 성공했을 것이다. <laughs> 이런 식으로요.
<laughs> 음,
<laughs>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미래에 딱 그 시점에서 얘기고 그 전부터의 정보가 다 들어가 있죠?
음,
그러면 미래 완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 다른 시제와 차이가 느껴지시죠? 여러분들 아직도 아직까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괜찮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대충 단순 시제와 진행 시제와는 조금 다른 것 같네. 말하고 있는 것보다 더 과거에서 얘기를 한다고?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완료 시제를 배우실 충분한 자격이 있으세요. 그러면 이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강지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영상의 끝에는 아, 그게 완료 시제구나 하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이제 이 완료 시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 완료 시제도 마찬가지로 뭐를 변화를 줘서 품사 중에 어떤 품사를 건드려서 이 시제를 표현할까요? 우리 단순 시제, 진행 시제, 뭐가 변화되면서 시제를 표현했어요?
음. 동사?
맞아요. 동사구, 동사의 자리에 변화를 줘서 이 시제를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 완료 시제를 표현하는 아이는 딱 하나예요. Have, has, P, P입니다.
음,
갑자기 왜 PP가 나왔어? 이건 도대체 뭐예요? 하시죠? PP 뭐의 약자면요. Past, 과거, 분사, R, T, C, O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 분사라는 게 뭐느냐? 우리 현재 분사 배웠었습니다. 언제 배웠었어요? 진행 시제에서 배웠었어요. 동사에 ing 다는 거. 그게 현재 분사라고 얘기했죠? 오늘 배우는 거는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는 사실 동사의 불규칙 동사표에서 세 번째 오는 게 그게 과거 분사예요.
음, 네.
See, saw, seen, go, went, gone, do, did, done.
음,
그죠? 이런 식으로 뒤에 세 번째에 있는 게 과거 분사 PP라고 표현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뜻을 가지냐면 뭐뭐 해진, 뭐뭐 해온 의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과거 분사는 뭐뭐 해온의 뜻을 가지게 될 거예요.
음,
왜?
왜요?
이 과거 분사라는 녀석이 언제 쓰여요? 완료 시제에 쓰이니까 뭐뭐를 해왔다로 표시를 할 거잖아요, 우리가.
네. 네. 네.
그래서 뭐뭐를 해온의 뜻을 가지게 됩니다. 요 해진은 언제 쓰느냐? 이때는 또 수동태에서 배울 건데 그거는 오늘 패스예요. <laughs> 그래서 뭐뭐를 해온의 뜻을 가지게 된다.
<laughs>
그러면 우리 분사가 품사가 뭐라고 그랬죠? 뭐라고 했어요? 맞춰봐요. 네 가지 중.
형용사?
맞아. 맞아요. 우리 돼지씨 많이 들었죠? <laughs> 예, 이 동사를 뭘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이 동사를 형용사화. 이 화도 잘 못 알아들어요, 우리 아이들. <laughs> 그렇지만 이 화라는 게 뭐냐면 그렇게 변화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형용사처럼 쓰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동사 자체가 뭐뭐 다로 끝나는 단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 다라는 의미는 없어집니다. 그러면 뭐뭐 해온의 뜻을 가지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기본 예문이 뭐였어요? 돼지는 영어를 공부한다죠.
네.
그러면 우리 돼지는 영어를 공부해왔다. 그럼 뭐가 돼요? 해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 거죠?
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했으니까 이거는 시제가 뭐가 되는 거예요?
현재, 아, 완료?
현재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온 거. 이게 현재 완료입니다. 자, 동사를 어떻게 쓰라고요?
Have pp, has pp.
have pp 아니면 has pp로 씁니다.
네.
Have라는 동사가 사실 우리가 배운 동사 네 가지. 비동사 보호자, 선생님 조동사, 일반 동사, 학생 동사, do, does, 회장님.
무슨 동사?
요 네 가지 중에 어디에 속해요? 평소에는? 어디에 속해요?
일반 동사?
네, 일반 동사, 학생 동사. 학생 동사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학생의 특징도 가지고 있고요.
음,
이 완료 시제만큼은 have, has가 선생님 같은 파워도 갖고 있어요.
음,
우리 선생님이 자리에 안 계시면 선생님 대신에 오늘은 네가 좀 아이들 조용히 시키고 자습 좀 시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 역할을, 선생님의 역할을 누구한테 준 거야? 완료 시제에선 have, has 동사한테 주고 가셨어요.
Have, has,
동사구를 어떻게 쓴다고요? Have pp, has pp 했을 거예요.
have, has pp.
그러면 have, has 자체가 어디서 비롯된 동사예요? 원래 무슨 동사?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
원래 일반 동사인데 이 완료 시제에서는 선생님이 역할을 넘기고 갔어요.
음,
그러면 얘는 have라고 쓰는 게 맞을까요? has라고 쓰는 게 맞을까요?
has,
원래 학생의 특징이 남기 있기 때문에 has라고 씁니다. Study는 우리 study 과거 형태가 어떻게 돼요?
Studied,
네, 그럼 studied라고 규칙으로 과거가 되어 있으면 분사도 규칙입니다.
음,
그러면 studied가 되겠죠?
음,
뭐를? English입니다. 됐죠?
네,
이렇게 동그라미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역할을 대신 선생님 맡기고 왔어? 누구한테?
has,
Has한테. 완료 시제에서는 has한테 너 오늘 하루만 선생님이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러면 X 문장 어떻게 만들까요? Piggy 누가 아니오예요?
has,
그쵸?
네,
얘가 아니오 하는 거예요. Has가. 그죠? 그리고 나머지 똑같이 studied English 이렇게요. 쉽죠?
음,
그럼 이거 무슨 뜻이에요? 돼지는 영어를 공부해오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도 안 하고 있는 정보가 들어가 있고 과거에도 안 했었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말을 붙여보면 자연스럽죠? 그러면 완료 시제예요. 그쵸? 이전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뒤에 붙여보세요. 그죠?
음,
응. 그리고 물음표 어떻게 해요?
has가 선생님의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
얘가 나가요. 신기하죠?
네.
Has Piggy
Piggy did
studied English 이렇게 합니다.
English.
그러면 무슨 뜻이에요? Piggy, 돼지는 영어를 공부해왔습니까? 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습니까? 한 적이 있습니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러면 이 완료시제, 과거의 완료시제 형태는 어떠냐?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러면 have, has의 과거가 뭐예요?
Had.
Had가 되겠죠. 동사구를 had하고 pp를 쓰시는 거예요. 쉽죠?
네.
응. 그러면 미래 완료는 어떻게 쓸까요? 동사구를?
Will, will 선생님?
맞아! 위대한 will 선생님이 들어가면 will, 여기는 고정이겠죠.
네.
have 써요? has 써요?
Has, have, have.
네. 네.
Have.
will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 뒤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 원형.
동원 참치.
그렇죠.
아.
선생님 뒤에는 예를 갖춰서 옵시다. 원형으로요. <laughs> 그죠? 그래서 will have pp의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쉬우니까 이거 그대로 해봐요. 동그라미 문장만. Piggy had studied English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 돼요?
Had studied English.
Piggy, 돼지는 영어를 공부해 왔었다. 과거에서 끝났죠?
네.
근데 더 과거에서부터 해온 거를 얘기하고 있죠?
네.
이전부터 과거까지. 딱 이렇게 말을 뒤에 부사구를 붙이면 말이 되죠.
네.
그렇게 하시면 더 개념이 쉬워요. 그러면 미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똑같이 써봐요.
Piggy will have studied English.
Piggy will have studied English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뜻이 돼요? 피기는 영어를 공부해
Was 을 것이다.
왔을 것입니다. 그죠?
네.
그러면 과거부터 미래, 해왔을 것이니까, 그죠? 미래의 어느 시점까지 얘기하고 있죠.
네.
과거부터 미래까지. 이렇게 뒤에 또 부사를 붙이면 어때요? 말이 자연스럽죠.
네.
그래서 이 완료 시제랑 잘 어울리는 부사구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뭐뭐한 이후로, 뭐뭐하는 동안, 그죠?
한 동안? 네.
그래서 뒤에 since, 뭐뭐한 이후.
거요? 아니면 for 뭐뭐한 동안. 이것도 제가 알려드렸는데 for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For 이거 뭐 같아? 숫자? for랑 발음 비슷하죠?
Four. 네.
그래서 for 몇 년 동안? 5년 동안 이게 숫자가 나와요.
자,
숫자. 어? 숫자가 나와요. For 5 years 뭐 이런 식으로 5 months, 5 days, 4 days 이렇게요.
Years. 음,
for가 숫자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사구가 뒤에 잘 달려요. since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완료 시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고등학생들 시험 문제에 반드시 나옵니다. <laughs> 뭐뭐한 이유로 뭐뭐 해오 해오 이거 어울리죠?
음,
그렇게 이것도 뭐뭐한 이유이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아니면 그 이후부터 과거까지 아니면 그 이후부터 미래까지의 시간이 들어가 있는 부사어잖아요. 시간적 개념이 흐르는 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since나 for 잘 어울린다. 이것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번엔 우리가 예문을 많이 드리는 게 아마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어떤 식으로 완료형이 쓰이는지 현재 완료를 중심으로 설명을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어서 드릴게요.
네,
조금 이따 봐요.
네.